저는 무주군 관광해설사 김진남입니다. 여기는 이제 무주 머루와인 동굴이고요. 무주에서 가장 핫한 그런 관광지가 되겠어요. 이 통로의 길이는 이게 579m인데요. 이곳은 와인을 갖다 한 이유가 이 부근에 와인 산머루를, 그 재료인 산머루를 재배를 많이 했어요. 근데 이유는 왜 그러냐면 와인이 보관을 하고 발효하려면 조건이 있어요. 여기가 항상 14도에서 16도를 1년 내내 유지를 해요. 그래서 와인을 보관하고 발효하는데 좋은 조건이었고요. 근데 이제 이게 온도가 또 일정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온도 때문에, 동굴의 온도 때문에 이렇게 저장고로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그 주변에 적상산하고 연계돼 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필수 코스로, 특히 이제 족욕이 또 만들어져 가지고 족욕 코너가 만들어져서요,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. 또 가격도 저렴해요. 또 와인하고 치즈가 잘 어울리잖아요. 그래서 전라북도 그 유명한 치즈, 임실 치즈도 여기 와서 같이 판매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. 근데 이제 여기가 입장료가 2,000원이에요. 여기 입장료가. 근데 나가실 때 그 무주의 특산물인 오미자 있죠? 오미자를 한 잔을 드려요. 음료수로. 와인 시음은 다 무료이고요. 건강도 챙기고 또 무주에 대한 것을 느끼고 갈 수도 있고, 일단 그 산머루를 먹으면 노화 방지에도 있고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도 하고요. 또 혈액계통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이 와인을 특히 여성분이 하루에 조금씩 계속 드시면 굉장히 혈액순환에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족욕 같은 경우는 따뜻한 물에다가 와인 한 그라스 넣어가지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, 또 원하시면 더 오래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모든 게 다 발에 있다고 하잖아요. 무주군에 이제 산이 많잖아요. 국립공원. 그래서 덕유산이나 적상산 등산을 많이 하시거든요. 등산하신 분들이 이제 마지막 이렇게 또 IC하고도 가깝기 때문에 여기 들리셔서 족욕하고 쫙 하시면 굉장히 피로에 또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.